SBS가 뽑은 헤드라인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 후 일주일 만에 한남동 관저를 떠나 서초동 사저로 복고하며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나눴지만 내란 사태에 대한 사과는 없었습니다. 관저 정치에 이은 사저 정치를 시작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관저 앞에서는 지지자들이 배웅했고 도심에서는 내란 종식을 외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관저 입주 886일 만에 퇴거했으며 법원 출입 시 경호와 관련된 논란도 이어졌습니다. 명태균 씨는 일주일 후에 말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편 경기 광명시 신안산선 공사장에서 붕괴 사고가 발생해 작업자 한 명이 고립되고 실종된 가운데 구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사고 전 이상 징후가 발견되었지만 이를 막지 못해 피해가 발생했으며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구조 작업은 5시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국제적으로는 미국과 중국 간 관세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중국과 협상을 원하며 관세를 145%로 올렸고 중국은 이에 맞서 125%로 대응하며 장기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산업단지에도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출마 선언과 함께 민주당은 경선 규칙을 잠정 결론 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사퇴하고 나경원이 출마를 선언하는 등 변화가 감지되고 있으며 입법조사처는 재판관 지명 문제에 대해 위헌 소지가 있다는 의견을 내놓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딥페이크를 이용한 성적 조롱 사건으로 100여 명이 검거되었고 교사 폭행 사건에 대한 현장 조사가 이루어지며 대책 마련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사류 발정보가 법으로 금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40배 증가한 사실이 드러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휴대전화에서 가전제품까지 내구재 대출이 진화하고 있는 현상이 주목받고 있으며 산불 진화대가 깨진 헬멧과 김서린 고글로 어려운 작업을 이어가는 모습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